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유가족분 중에 상당히 많은 분들은 저희들이 그 협상한 내용에 대해서 빨리 그렇게 매듭짓고 또 그 보상 배상 문제도 어, 함께 좀 처리를 해달라.
예.
더 나아가서 지금 어, 뭐 유가족 피해자 유가족들의 그 삶이 정말 그 힘들고 고달프고 더 나아가서 지금 어, 국가의 도움이 절실하다. 그런데 이게 뭐, 뭔 짓이냐라고 강력히 그 꾸짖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외부에서 이 협상 결과를 흔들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우리 유가족들의 순수한 의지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부 보도를 보더라도 끊임없이 우리 내부의 체제를 흔드는 세력들이 이미 가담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 밖에서 유가족분들께서도 물론 일부에서는 뭐 불만족스러우시겠죠.
네.
그러나 이제 삼백 분이 넘는 유가족들이 저는 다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예.
어, 또 밖에 외부의 그 좀, 어, 반체제를 쭉, 어, 주장해온 이 세력들이 일부 많이 개입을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네.
어, 그런 거에 흔들려서는 이 도저히 어떻게 국가 이 경영을 해나갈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예, 이번에 저는 야당이 중심을 딱 잡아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가족들하고도 접촉을 하고 계시죠?
아, 저는 뭐 직접 접촉을 안 합니다. 또 저분들도 어, 뭐 저희 당하고는 접촉을 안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새정치민주연합이나 정의당, 어, 예, 야당하고만 접촉을 하니까 <laughs> 그것 또한 참 곤혹스러운
야당 쪽으로만. 아.
저희 가족들은 지속적으로 세월호 특별법 제정에 관한 의사를 새누리당에 전달하려 시도하였음에도 거부당했습니다. 대화의 창구조차 만들지 않은 것은 새누리, 새누리당이 아니었습니까?
세월호 훼파된 유가족 저희들이 기자회견에 대한 낭독이 있겠습니다.
사람들한테 이간질하는 거 최고 잘해. 네 속 다 보이니까 억지로 하지마. 이 구역은 네가 있을 곳이 아니다. 냄새 나니까 제발 좀 꺼져라.